우리는 종종 마음이 동했다거나 마음을 닦아야 한다는 말을 사용합니다. 수많은 가르침 속에서 마음은 늘 복잡하고 다루기 힘든 감정의 저장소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오해를 바로잡고 마음의 본질과 인간의 역할을 명쾌하게 정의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마음은 우리의 감정처럼 쉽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육신과 영혼의 결합으로 탄생한 독립적인 에너지체입니다. 우리 인간은 크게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천지 기운으로 빚어진 육신과 비물질 에너지로서 영원히 윤회하며 지식을 생산하는 영혼입니다. 이 두 차원이 다른 에너지가 결합하는 순간 6,006개의 입자를 가진 새로운 기운인 마음 에너지가 생산됩니다. 이 마음 에너지는 대자연의 주파수를 수시로 주고받는 안테나와 같습니다. 마음 에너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 즉 선행이든 잘못이든 빠짐없이 자연에 보고하는 것입니다. 이를 고자질이라는 재미있는 표현으로 설명합니다. 우리가 상대에게 바르게 대했는지 소홀히 했는지에 대한 모든 기록이 우주적 시스템에 실시간으로 기록되고, 그 결과가 곧 우리가 자연으로부터 받는 에너지의 양이나 어려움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 소통 때문에 우리는 결코 자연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중한 인생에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요? 영혼의 목적은 지속적으로 지식을 생산하는 것이며 이것이 곧 우리의 양식이 됩니다. 특히 선천시대의 끝이자 후천시대를 사는 우리는 조상들이 쌓아올린 방대한 역사적 지식을 흡수하는 것을 넘어 지금 이 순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환경을 흡수하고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돈 버는 기술이 아닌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진정한 공부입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시다. 젊은 시절 오로지 돈을 벌거나 부자가 되는 데만 치중하여 진정한 지식 습득을 소홀히 한다면 50세가 되는 중요한 때에 정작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닦는다고 복잡한 수련에 매진할 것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인 진리를 배우고 이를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생활도를 갖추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신에게 무릎 꿇고 기복을 빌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존엄하고 신에 가까운 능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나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오늘날의 질량에 맞는 지혜로 바르게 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갖추어야 할 참된 지식이며 우리가 살아가야 할 홍익인간의 길입니다.